나 삼성페이 안 써봤는데 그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? 그거 내 폰에도 돼요? 나도 갤럭시거든요? 그냥 깔면 돼요? 카드? 진짜요? 갤럭시만 다 돼? 헐. 아, 나는 쓸 일이 없었어가지고. 그러니까 삼성페이, 삼성페이 하는데, 그러니까 왜냐면 삼성페이가 나오기 전에 이미 쓰고 있는 카드가 있잖아요. 그냥 그거 쓰면 되지. 나 삼성페이 듣기만 많이 들었고 안 써봤어. 네, 카드 있어요. 삼성페이가 그냥 내가 쓰고 있는 카드를 찍어가지고 등록하는 거예요? 아, 그래? 나 지갑 들고 다니는데. 나 지갑 안 들어. 근데 나 이거 뒤에 넣고 이걸로 딱 찍고 결제할 때 이거 뜯어가지고 <laughs> 요거 뜯어가지고 카드 빼가지고 이렇게 딱 빼가지고 하고 결제하고 다시 여기 넣어. 근데 이걸 계속 하다 보면 이게 익숙해요. 하다 보면 익숙해. 근데 삼성페이 나온 지 많이 됐어요? 나 뭔지 알 것 같아. 그 휴대폰에 이렇게 슥, 슥 하면은 카드가 촤 나와가지고 거기서 틱 골라가지고 결제하는 거. 아, 그게 삼성페이구나. 어, 나 맞아. 나도 삼성 카드 같은 걸 따로 등록 만들어서 새로 계좌를 만들어야 되는 줄 알았어. 그래가지고 안 했지. 아, 진짜 네모칸 안에 카드 맞추기만 하면 알아서 등록했어. 님들 꿀팁. 님들 당장 삼성페이 쓰세요. 아, 서마터폰. 아이폰 나는 아이폰이었었거든요. 아이폰은 안 돼요? 아, 저만 쓰면 다 써요? 근데 저는 이제 휴대폰 처음에 사면은 쓸데없는 거 진짜 많잖아요. 어플이 내가 막 카카오톡, 유튜브 이런 거 빼고 다 쓸데없는 거잖아요. 그래가지고 그거를 이렇게 다 그 어떤 그 폴더에 다 집어넣어 놨거든요. 거기에 손도 안 대는데 삼성 폴더 들어가가지고 어플 이름이 뭐예요? <laughs> 어플 이름이 뭐예요? 나 근데 나 그런 거 본 적이 없는데? 삼성페이 이름이 삼성페이라고? 아, 근데 알아요. 그 뭔지 알아요. 뭐 이렇게 슥 하면은 카드 촥 차르르 나오는 거. 나 진짜, 나 옛날에는 제가 막, 뭐 유튜브나 뭐 부모님이나 뭐 BJ나 뭐 모른다면은 "헉, 저걸 몰라?" 이러면서 어쩜 저걸 모르지? 그거 그냥 휴대폰에 찾아보면은 어? 아니 휴대폰에 <laughs> 아니 휴대폰에 그냥 이렇게 뭐 어디 어디 들어가도 그 정보가 나온 조금만 들어가도 나오는데 그걸 모른다고? 이러면서 그랬거든요. 제가 어릴 때는. 아니 근데 없어요. 나 또 구글에도 없고 내가 꺼놨나? 종료키 두 번 켜달라고 나 빅스비 설정 안 해놨는데요. 두 번 누르라고? 종료키? 이거 홀드키? 홀드키 두 번 누르니까 카메라가 나오는데. 열기가 나오긴 하거든요? 내가 숨겨놨나봐. 열기 나와요. 나 그렇게 생긴 거 없거든요? 그렇게 생긴 게 없어. 내가 어디 숨겼어, 이거. 내가 어디 숨긴 거야, 이거. 그러면 이거를 내가 열었잖아요. 근데 이거를 다시 홈화면에 띄우고 싶어. <laughs> 홈화면에 띄우고 싶어. 그러면은 그런 거 있었는데 뭐 숨겨진 어플, 숨김 어플 다시 취소하는 거. 시작하기. 인증하면 손쉽게 됩니다. 인증하기. 이용 약관에 동의하기.
하이 빅스비 삼성페이 열어줘.
Hi 빅스비. Hi 빅스비. 나 빅스비 설정 안 했어요. 그럴 수 있지. 어? 이거 봐. 이거 삼성페이 이거. 어? 제가 여기 이게 동의를 이렇게 했거든요? 근데 귀찮아가지고 모두 동의합니다 눌렀어요. 모두 동의합니다를 누르고 선택 관로하고 선택돼 있잖아요. 그 선택을 지웠어. 다음이 나오더라고요. 다음을 누르려고 했는데 안 속지. 밑으로 내리면 더 있어. 이거 숨겨진 거임. 이거 내가 그래서 이거 선택돼 있는 거 다시 선택 취소했어요. <laughs> 어? 나는 투수도 속여도 나는 못 속이지.